추석 명절인지라 또 일부 예배는 좀 인원이 많았고 또 2부 때는 아마 고향으로 또 친척집으로 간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랜만에 명절인데 우리 설교 듣기 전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옆 사람한테 즐거운 추석 되세요. <laughs> 예. 오늘 본문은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 하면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자다가 깰 시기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먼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잠을 자게 만드는 그런 공격, 그런 기간이 있고 나서 너희들이 그러나 잠자지 말고 깨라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잔다라는 말은 쉼이나 휴식, 충전 이런 좋은 의미가 아니라 좀 나쁜 의미로, 예를 들면 잠언서 24장 33절부터 34절까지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손을 모으면 기도를 해야 되는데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해도 될까 말까 하니 험난한 세상 가운데 손을 모으고 잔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른다. 여기서 표현하는 강도나 군사 이런 개념들은, 강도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강도가 내가 들어간다 준비해라 하고 들어오는 강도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잠 속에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당하게 되고, 또 군사, 세단 말입니다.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없는, 나도 모르는 가운데 강력한 게 들어와서 결국은 내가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사단의 공격 중에 참 무서운 무기 중에 하나가 게으름이라는 것인데, 사람을 게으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영적인 게으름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일을 안 하고 부지런하지 않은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자로서 아주 중요한 것들, 영적인 것들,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해야 될 것들을 안 하게 하는 게으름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우리에게 게으름을 집어넣으면 정말 해야 될 것은 안 하고 괜히 다른 걸로 쓸데없이 바쁘게 만드는 그런 우를 우리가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귀차니즘 이런 거 있죠. 다 귀찮다. 근데 영적인 거는 귀찮아하면 안 되는데 영적인 것도 귀찮다. 기도가 귀찮고 예배가 귀찮고 신앙생활 하는 게 귀찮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도 귀찮고. 사단이 아주 영악합니다. 사람의 머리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이 사단은. 특별히 악한 것을 이렇게 꼬드기는 데는 거의 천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단은 우리에게 어떤 식의 게으름을 주냐 하면 평소에 일을 이렇게 많이 시킵니다. 일이 많다는 것은 나쁜 건 아니죠. 일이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일에 해당하는 기도들이 덩달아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일을 많이 주고 그 일 때문에 기도할 자리를 뺏어버리고 그 일 때문에 일을 잘 풀리게 해놓고 기도할 시간을 다 뺏어버리고 그렇습니다. 신자들 가만히 보면은 어떤 일이 없거나 일이 잘 안 될 때는 불안해서라도 기도를 하게 돼 있는데, 그런데 마치 복처럼 또 별 문제 없이 큰일 안 나게 잘 해주는 것처럼 일을 많이 하게 해놓고 그래놓고 인생에 별로 큰일 없게 만들고, 그러면서 신자로서 해야 될 기도, 신자로서 드려야 될 예배, 이런 시간들을 완전히 다 뺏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현재에 혹시 별로 큰 일이 없이 무탈할 때, 그런데 내 자신을 가만히 보면 이상하게 아무 일이 없는데 동시에 내가 무슨 넋놓고 살아가는 것처럼 아무런 의식 없이 내 안에 하나님이나 믿음이나 긴장이나 기도나 영적 전투나 반드시 있어야 될 그런 중요한 덕목들이 우리 안에는 하나도 없이 의식이 다 풀어 헤쳐진 채로 심령의 긴장과 간절함이 하나도 없이 살아가는지 한번 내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추석 시즌에 여러 가지로 노는 시간들 아닙니까? 쉬는 시간들이고 친지들 만나서 이 모양 저 모양 바쁘기도 하지만 한번 내 자신을 조용히 한번 일의 자리를 떠나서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간절한가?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의식들이 지금 있는가? 괜히 일이 좀 잘 되고 별로 큰 일이 없다고 해서 내가 덩달아 풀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여러분이 일이 잘 되고 못 되고에 여러분의 삶의 승패가 달린 거라면 그러면 당연히 일을 열심히 하셔야 되겠지만 그것도 중요하죠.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일이 잘 되고 못 되고도 반드시 중요한데 신자로서 내가 지금 중요한 일을 행하고 있는가 아닌가, 이게 사실은 신자의 인생의 위기입니다. 잘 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의 권한인데 잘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진짜 중요한 일을 하냐 안 하냐, 잘 되고 못 되고에 상관없이 영적인 부분에 의식이 있냐 없냐, 이것이 나의 위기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무서운 위기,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 별로 내 상태와 환경이 큰 경각심을 못 느끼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어떤 믿음의 모습들을 발휘할 만한 그럴 별로 의욕이 안 나는, 그것처럼 큰 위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도할 제목도 없고 특별히 아픈 데도 없고 특별히 간절해야 될 이유도 없어요. 그냥 평탄합니다. 근데 그렇다면 마음속에 뜨거운 감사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감사조차 할 만한 뜨거움도 별로 없고 그냥 풀어진 모습으로 숨만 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의하면 잔다는 것입니다. 잔다. 그런데 이 잔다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모든 영적인 기능을 다 차단시키고 마비시켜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키우고 세워야 될 것들, 그걸 다 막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 그렇게 자지만 마라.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지금은 깰 때다 이 말이죠. 이 깰 때라 할 때 이 때라는 것은 원어로 카이로스 이런 단어를 씁니다. 시간의 개념은 두 가지죠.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는데 크로노스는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시계가 그냥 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카이로스는 의미의 시간입니다. 이 카이로스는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는 시간입니다. 쉽게 말한다면 이 믿음의 삶이라는 건 결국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시간, 한마디로 그냥 의식 없이 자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깨어있는 그 시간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이 세상의 시간인 크로노스 속에 우리가 던져졌지만 이 세상에서 우리가 흘러가는 시간 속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하나님 안에 의미 있는 시간인 카이로스로 내 세상의 시간을 자꾸 끌어올릴 수 있는 이 작업을 하는 게 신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말이지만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시간이라는 건 늘 공간이라는 것. 시간과 공간은 이게 분리된 게 아니라 한 세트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간만 떼어놓고 보지 말고 공간과 함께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카이로스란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간, 그 속에서 의미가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지독하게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학생이 1시간 동안 수업을 듣는다면 그 1시간은 이 학생한테 있어서는 견딜 수 없는 어마어마한 지루한 시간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1시간 수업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1시간 노는 시간일 때는 그 1시간은 쏜살같이 흐르는, 너무나도 아쉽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냐 이렇게 느껴지겠죠. 동일한 시간이 아닙니다. 어떤 공간에 있느냐에 따라 그 시간의 개념과 차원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이 자리에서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 마음속에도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동일한 한 시간이라 할지라도 만약 제가 설교를 10분 하더라도 이게 지루하고 또 은혜가 안 되고 뭔가 잡념이 가득 차고, 그럼 이 10분 동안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지나나, 빨리 안 끝내나, 그렇게 아주 지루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은혜가 있어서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을 나에게 줄까 이런 간절한 사모한 마음이 있어서 말씀을 듣는 사람은 제가 만약에 설교를 한 2시간 하더라도 야, 이렇게 시간이 잘라, 아마 이렇게 느껴질 거다라는 것입니다. 추석 명절이고 하니까 그렇게 길게 하면은 또 안 되겠죠. 빨리 집에 가야 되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건 설교가 지루하든 아무튼 뭐 재밌든 뭐 은혜롭든 동일한 시간이 분명히 주어졌지만 그 시간을 느끼는 우리의 차원이 다른 거죠. 지루하지 않기를 바라요. 여러분 은혜의 자리도 좀 지루하지 않기를 바라고, 하나님과의 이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의미를 두는 그런 시간으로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또 그런 어떤 행복과 기쁨들이 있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 속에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 사는 할머니와 설교 못하는 목사의 공통점, 영감이 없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시간이 의미가 있으려면 누구와 같이 있느냐, 내가 지금 무엇과 함께 하느냐, 이 공간의 문제가 풀려야 이제 시간이 다가오는 겁니다. 크로노스는 세상의 시간인데 그 세상에 던져진 그 공간에서 하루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간에서의 하루 다른 거죠. 동일한 하루지만 이 하루 동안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지키고 하나님 안에서 내 의식이 깨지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는 긴장이 늘 서려 있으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 하루를 지낸 자는 그건 하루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는 영원과 같은 시간입니다. 그때 하루는 천년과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엔 하루가 천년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그겁니다. 똑같은 시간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시간을 살아야 되고, 우리는 신자로서 부름을 받은 이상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살아낼 책임과 또 의무가 있습니다.
신앙의 삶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이라는 공간 속에 아무튼 절대적으로 크로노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카이로스로 바꿔가는 그런 안간 힘을 다 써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크로노스를 카이로스로 자꾸 끌어올리는 이런 작업들의 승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공간이, 여러분의 삶의 상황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오늘 말씀에 자다가 깰 때, 그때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는 건 크로노스요, 깨는 건 카이로스. 여러분의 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함께 둘 때, 그걸 깰 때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깰 때입니다. 과연 내 속에, 내 삶의 공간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의식들이 지금 살아있느냐, 그거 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예를 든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리 풍요롭고 넉넉한 양식을 그 애굽에서 먹고 살았다 할지라도 애굽이라는 공간은 세상의 시간이 흐르고 있는 장소입니다. 근데 그들이 홍해를 건너서 구원을 받은 이후 그들에게 주어진 공간은 광야입니다. 애굽에 비하면 광야는 부족함이 있고 결핍이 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라는 공간에 들어간 이상 힘들긴 해도 애굽은 크로노스가 흐르고 있으며 광야의 시간은 카이로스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1절 다시 보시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카이로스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우리는 처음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점점 가까웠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들을 끄집어낸 이유는 가나안에 데려가려고 하는 거지, 끄집어낸 다음에 홍해바다 근처에 머물러서 텐트 치고 영원히 거기서 살라, 이것 때문에 끄집어낸 게 아니죠. 가야 될 길이 있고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이 처음 믿을 때, 처음 애굽을 나왔을 때 그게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때보다 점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바뀌었습니다. 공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공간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깨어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애굽을 건너온 백성에게 그 인도하심을 잘 유지하기 위하여 그들에게 성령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표현에 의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세상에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고 하나님의 공간 속에 들어갔죠. 그럼 이 하나님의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내기 위하여 나를 도와주시고 함께하시고 지켜주시는 또 다른 힘이 필요한데, 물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너희를 떠나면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 이 보혜사는 이 파라클레이토스라는 말, 바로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신다. 하나님의 공간을 살 수 있게끔 나를 조력해 주시는 그분이 온다. 애굽을 건너게 하신 것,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인도함을 계속 누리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동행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으로 계속 깰 때 하나님의 시간, 그걸 살아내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가 오시면, 즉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너에게 능력을 주고 힘을 주고 이런 말보다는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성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신을 차리게 하고 의식을 자꾸 자지 않고 깨게 만들고 그래서는 안 된다, 이래야만 된다. 그러면서 우리를 처음 믿은 구원보다는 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지게끔 우리를 이끄시고 의식화시키시는 그 조력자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의식을 풀어 헤치시면 안 됩니다. 큰일 없다고, 별일 안 생겼다고 대낮게나 사시거나 내 맘대로 사시거나 편안하게 널브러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외려 좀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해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고 그게 여러모로 봤을 때 우리 영혼의 축복입니다. 큰 나쁜 건 뭐냐? 큰일 안 생기게 만들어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해지지 못하게 만드는 이게 아주 큰 위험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 함께하는 깨어있는 시간을 살기 위해서는 무탈할 때라도 평상시일 때라도 어떤 우리 속에 의식이 늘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어둠에 살지 말고 빛의 갑옷을 입어라. 갑옷이라는 건 벌써 전투하는 거죠. 어둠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빛의 삶을 살기 위하여 이 빛 속에서 우리가 지금 전투를 해야 되잖아요. 어둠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갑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와 같이 단정해라. 사람이 단정한 사람은 의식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이 낮에 의식을 갖고 어떤 일을 하려고 바깥에 나오는데 잠옷 입고 나온 사람이 있습니까? 혹은 속옷만 입고 나온 사람이 있나요? 뭐 추리닝 뭐 이런 거 그냥 한두 개 걸쳐 입고 나오진 않죠. 가장 중요한 오늘 낮에 일을 할 때 그때 나를 잘 단정하게 꾸미고 준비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옷을 입지 않습니까? 너희가 빛의 갑옷을 입어라라는 것이 그겁니다. 이 단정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한 의식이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건데, 그렇다면 이 단정하려면 단정하다는 것은 어떤 내용으로 지금 다가오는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세트로 두 개씩 세트로 해서 세 가지의 묶음이 나옵니다. 여러분의 삶이 단정한지, 과연 의식을 갖고 살아가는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뭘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그러지 말라라고 교훈하는지 오늘 예배 가운데 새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13절에 보니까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 단정하게 행하는 사람은 술 취하거나 방탕하지 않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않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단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야 의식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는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라.
요즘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공적으로 자세하게 광고는 안 했습니다만 제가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이 카이로스라는 성경 공부 교재를 만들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많은 부분 시간이 좀 흐르면서 여러분도 접하게 될 것인데, 아무튼 좀 신청할 사람, 이제는 우리 목사님이나 뭐 지파장이나 아니면 사무실에 하나님의 말씀 잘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거 한다고 하는데 갑자기 문득 감동이 있어서 나도 하나님 말씀 좀 확실히 배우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제는 언제든지 좀 신청을 해도 제가 지금 챙겨놓고 이렇게 잘 이렇게 매치를 시킬 수 있도록 어쨌든 하겠습니다. 제가 그 교재에 좀 자세하게 쓰여져 있는 부분 중에 사단에 대하여 다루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게으름의 배후에는 사실 사단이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사단의 목표는 굉장히 뚜렷합니다. 게으르게 해서 신자로서 해야 될 것을 등한하게 여기게 만들고, 등한히 여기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일을 안 하다 보니까 사람은 가장 중요한 일을 안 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나쁜 일을 하게 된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에게 신자로서의 삶을 하나님께서 불러놓고 신자로서의 삶을 안 살거나 그걸 등한히 여기면 틀림없이 나쁜 것에 들어가서 그 나쁜 것에 빠지게 되고 이 나쁜 것에 중독이 되는, 그래서 그 상태로 허랑방탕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술 취하지 마라, 방탕하지 마라, 이 두 가지가 세트인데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술 취하고 방탕한 사람, 그런 사람들 중에 인생의 뚜렷한 목표의식과 가치를 갖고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이미 그것은 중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삶의 의식이 없고 뭘 붙잡아야 가치가 있는가, 이런 의식들이 내 속에서 다 깨져버려갖고 완전히 그냥 무장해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모든 긴장이 다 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틀림없이 허탄한 것에 자꾸만 기웃거리게 되고 그걸 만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이 방탕하고 술 취한 사람들 보면요, 마음 편하게 방탕하고 속 편하게 술 취하고 이러지 않아요. 혼자 근심과 염려와 불안, 이건 늘 가득합니다. 대부분 그런 것이 가득한 상태로 방탕하고 술 취하고 있는데, 그러면 신자라는 것이 모름지기 불안하고 두려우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필사적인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극복해내서 영광을 선포해야 되는데, 방탕과 술 취함이란 이게 들어와 버리면 기도를 해서 이겨야 될 것을 그렇게 하기 싫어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단이 뒤에서 조절을 하는 거죠. 예배가 싫어지고 기도하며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의탁하면 되는 문제거든요. 틀림없이. 근데 그걸 못하게 해요. 하기 싫어해요. 그리고 기도로 해결할 것 같은 의욕이나 믿음, 소망, 기대, 이게 다 상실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반드시 기도로 풀어야 될 문제를 지는 방탕과 술 취함으로 잠깐 그냥 잊어버리려고만 하려는 그런 식의 험한 세월을 보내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단정하지 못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속에 한번 보십시오. 내가 혹시 술 취하고 있습니까? 방탕하고 있습니까? 나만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중독들이 있습니까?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하게 하나님 앞에 깰 때라 이겁니다. 깨날 수 있는 그런 각오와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 바라요. 하나님, 방탕하고 술 취하지 않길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음란과 호색이죠. 음란하지 말고 호색하지 마라. 노아의 홍수 심판의 주된 원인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지 멋대로 취했기 때문이다. 성경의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저 세속에, 이방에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무리와의 접촉을 했는데 이 접촉도 하나님 앞에 한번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허락도 없이 지 육신이 땡기는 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골라서 마음껏 세상의 여자들을 취했던 그겁니다. 사람이 중요한 일을 안 하게 되면 게을러지고 게으름은 중독을 부르고 중독은 음란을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는 성욕이라는 것은 아주 강력한 본능이죠. 생명에 대하여. 근데 이것을 사랑으로 교감하는 것은 반드시 생명을 낳습니다만 육적인 욕망만으로 교감하는 곳에는 늘 타락이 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적인 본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아름다운 생명이 되지만 이걸 사단이 이용해버리면 하나님을 떠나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것이 여기 표현되어 있는 음란이며 호색이라는 거예요. 육신이 끌리는 대로 마구 따라가는 거예요. 대상이 누구든지 장소가 어디든지 내 육신이 나를 이끄는 그대로 강하게 되는. 그래서 결국 뭡니까? 망하는 거죠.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적어도 신자라고 산다면 빛의 갑옷을 입을 사람이라면 단정해야 될 것 아닙니까? 어떤 거라도 음란과 호색이 있을 만한 자리에 내 발로 가지 말아야 되고, 뭐 뻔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술자리, 유흥의 자리. 남들 간다고 해서 그 자리에 갔다가 거기서 자꾸만 유혹을 받고 공격을 받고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기도도 못한 은혜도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범죄를 해버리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음란을 일으키는 장소, 매체, 어떤 사람, 그곳으로부터 돌아서 단정해질 수 있는 의식, 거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장사 없습니다. 인간은 다 죄악이고 또 인간은 다 연약하고 인간은 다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 앞에 붙들려 있지 않으면, 늘 이렇게 깨어있는 삶을 살지 않으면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이태리에서 북아프리카 출신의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마니교라는 이단에 빠졌습니다. 이 마니교는 원래 방탕을 합리화하는 그런 이단이었습니다. 방탕을 뭘로 보냐 하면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본능의 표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 청년은 마니교를 숭상하며 편안하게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죄를 짓는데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얼마나 썩어 빠진 잘못된 종교입니까? 그러니까 마음껏 죄를 지어요. 마음껏. 그렇게 죄를 짓고 살아가는 가운데 한 번은 자기 집에 정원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갑자기 어떤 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펴서 읽어라.
펴서 읽어라. 그 소리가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린가? 근데 마침 자기 앞에 성경책이 있더랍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은 이 본문과 만나게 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마라. 이것과 만나게 돼. 이 말씀 앞에 갑자기 큰 각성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그때부터 평생을 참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고 교회적으로도 큰 영향을 주고 살게 되었는데, 바로 이 청년이 그 유명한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가지 말아야 될 것이 있고 보지 말아야 될 것이 있고 접촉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죠. 실력이 없으니까 그쪽으로 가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는 자기 안에 모든 육적인 욕망, 그것을 꺾을 수 있는 겜, 그걸 자를 수 있는 의식, 이것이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살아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단정해야죠. 여러분 혹시 음란과 호색 가운데 내가 있다면 오늘 예배 가운데 주의 성령이 나에게 가까워 다가오셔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단정하지 못한 것들을 도려내는 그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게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는 다투거나 시기하지 마라. 여기 그 시기, 다툼, 이것도 하나의 세트인데, 이 시기라는 말이 헬라어로 젤로오, 무슨 말이냐면 남이 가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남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남이 가지든 안 가지든 사실 상관할 바가 아니죠. 근데 남이 가지는 것을 싫어한답니다. 옛날 속담에 사촌이 논을 사면 뭐 배가 아프다, 그 말이에요. 이 젤로라는 어원은 사실은 열심이란 뜻인데, 이 열심이란 뜻, 그러니까 시기한다라는 말은 그 안에 열심을 갖고 있어요. 근데 어떤 열심? 잘못된 열심. 신경을 끄면 되는데 남이 뭘 갖고 있다고 해서 내 속에 그냥 신경을 안 끄고 열심을 부려요. 어떤 열심을 부리냐면 이 남이 뭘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시기심의 열심을 부리는 것입니다. 이게 시기예요. 시기. 죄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 시기심을 극복하는 방법은 뭐 육적인 것, 이성적인 것, 영적인 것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어쨌든지 간에 우리는 신앙 안에서 좀 다스릴 수 있어야 되겠는데, 적어도 이 시기심은 두 가지 측면에서 옵니다. 사람에 대한 시기심인데, 대부분 보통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나보다 더 많이 가졌거나 나보다 더 잘났거나 이래야 시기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죄인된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 시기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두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자기보다 못난 사람, 이 못난 사람한테도 시기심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왜? 이 사람은 분명히 지금은 못났지만 슬슬 잘 되기 시작할 때부터 아직은 내가 이 사람 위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있으면 따라올 것 같다? 그게 싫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 우월감을 지키려고, 혹시 내 우월감이 추월당하지 않을까, 자기의 우월감을 지키기 위한 심리현상으로 드러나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을 통해서도 충분히 시기심을 갖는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또 반대로 나보다 좀 잘난 사람, 우월한 사람한테 당연히 시기심이 생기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그 사람보다 내가 열등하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인간은요, 얼마나 이 똥자존심의 존재인지 자기 열등감을 남이 아는 걸 이걸 수치스럽게 여기죠. 그래서 분명히 저 사람에 비하여 내가 열등감을 갖고는 있는데 그 열등감을 들키기 싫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속이 좁고 이렇게 수준이 덜 된 사람일수록 자기 열등감이 굉장히 강해요. 뭔가 자기 잘못을 고백하는데 그렇게 비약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고 내가 뭘 틀렸다라는 것을 그거를 입 밖으로 표현하는 걸 아주 싫어해요. 그런 사람은 잘나서가 아니라 열등감이 강해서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열등감이 있다 보니까 절대 입으로 고백을 안 하죠. 너 왜 쟤 시기하니? 그럼 화를 버럭 내죠. 내가 왜 시기하냐고. 왜 시기한다는 것 자체가 자기 열등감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보다 우월한 사람에게는 내 열등감을 감추려고 시기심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실은. 나보다 잘난 사람이나 나보다 못난 사람이나 인간은 죄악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이 시기라는 게 죄가 돼서 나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 종류 다 기본적으로 심리의 뿌리에 뭐가 있냐면 자기라는 게 있어요. 자기. 그래서 이 자아를 어떻게든 지키기 위하여 이 자아의 강력함을 내 스스로 깨거나 부시지 못하니까 여기에 시기와 또 질투와 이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마음들이 우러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단정하기 위하여 성경이 지적하는 이 세 가지의 세트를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술 취함과 방탕, 기도로 풀어야 되는데 내가 중독되고 빠져서 지금의 현장과 현실을 기도로 풀지 않고 잠깐 잊어버리려는 것으로 해결하려는 이 어리석음, 이게 깨어있지 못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음란과 호색들, 잘못된 성욕의 방향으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족족 제멋대로만 하려고 하는 이런 절제되지 못하고 통제되지 못한 모습. 그리고 시기, 여기 있는 다툼. 왜 시기와 다툼이 생긴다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확신 있게 붙잡지 못하고 내 자아를 주님 앞에 깨트리지 못하고 어떻게든지 간에 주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나를 높이려고 하는 교만에서부터 나오는 것들. 이 세 가지의 세트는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에 깰 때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요구에 다 어긋나는 단정하지 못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로 살아가면서 이 말씀 가슴에 새기시고 여러분이 자지 않고 늘 이런 것들을 내 속에서 살피고 점검하여 그러고 있지 않는지 그러고 있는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춰보면서 조절하고 자르고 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길 바라고, 오늘 여러분 추석 때 많은 분들 만날 것 아닙니까?
지금부터 친지들과의 만남이 기쁨과 행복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인간이 다 연약하고 부족하다 보니까 아마 이 중에는 종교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어떤 환경적인 문제에서도 갈등과 또 여러 가지 염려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과 사건 속에 여러분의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답게 한번 이 말씀에 의거하여 하나님, 내가 누구를 만나든 어떤 사건 속에 있든 죄 짓지 않고 주님을 지키며 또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길 원합니다. 이 추석 시즌에 뭔가 나를 통해서 좀 생각하지도 못할 아름다운 간증과 열매들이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길 바랍니다. 명절 잘 쉬시고 빛의 갑옷 입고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